다음 동작은 방어 위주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대편이 손으로 잽을 치셨다 싶으면 본인 오른쪽 손은 이마에 가운데 놔둔 상태에서 본인 왼쪽 손은 주먹을 쥔 상태에서 뒤통수 놔둔 상태에서 양쪽 팔꿈치는 완전 붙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는 게 기본. 잽도 맞지만 동시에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식으로 맞는지는 천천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 다 가르쳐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대편이 잽을 치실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막는 이유는 상대편이 잽을 치신 상태에서 바로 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으시는 거예요. 오른손은 이마에 왼손은 이런 식으로 몸 뒤통수 놔둔 상태에서 양 팔꿈치 완전 붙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야 상대편 잽도 막을 수 있는 동시에 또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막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상대편이 콤비네이션으로 칠 경우 하기 힘들기 때문에 상대편이 둘을 어떤 쪽으로 방향 상관없이 본인 편할 대로 그냥 이마 가운데에만 놔두면 충분히 원투를 막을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만약 상대편이 훅을 치신다 싶으면 스텝으로 해서 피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초보자분들은 콤비네이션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원투를 막으면서 상대편이 콤비네이션을 훅을 치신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밖에 없는 점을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요 기본 치를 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렸다면 이번에는 상대편이 훅을 치실 때 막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대편이 왼쪽으로 훅을 치신다 싶으면 살짝 들어가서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막으시는 거예요. 주먹은 뒤통수 놔둔 상태에서 양 팔꿈치 완전 붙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야 훅을 막을 수 있어요. 상대편이 반대쪽 훅을 치셔도 똑같은 방법으로 막으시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 상대편이 어느 쪽 방향 상관없이 양훅을 치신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막으시거나 이쪽으로 양훅으로 치신다 싶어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상대편이 훅을 치실 때 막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렸다면 이번에는 상대편이 킥을 때 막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대편이 로우킥을 차실 때 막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상대편의 킥 차는 타이밍에 가까이 가서 앞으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견제 방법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면서 견제하는 이유가 상대편 킥 차는 타이밍에 바로 앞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 상대편의 킥을 제대로 못 차게 해서 맞을 경우 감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편의 킥을 칠 타이밍에 앞으로 가면서 살짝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서 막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른 이렇게 막는 방법은 살짝 든 상태에서 엄지는 일자로 만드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무릎과 팔꿈치를 완전히 붙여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를 견제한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로우 킥 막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식으로 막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미들 킥과 하이 킥 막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같이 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미들 킥 이상부터는 상대편이 킥을 찰 때 미들 킥으로 올지 하이 킥 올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미들 킥과 하이 킥 동시에 막는 방법은요, 상대편이 킥을 치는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최대한 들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높이 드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엄지손가락 일자로 만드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다리가 들 수 있을 만큼 대각선으로 드는 상태에서 다리 드는 방향의 팔꿈치와 무릎을 완전히 붙이셔야 돼요. 그리고 손은 가드를 완전히 해야 되고 하이킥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반대쪽 손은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가 막는 방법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렸다면 이번에는 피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편이 잽을 치셨다 싶으면 타이밍에 편이 펀치 날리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살짝 숙인 상태에서 피하는 게 ducking이에요. 식으로 펀치를 피하는 방법을 찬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을 치실 때 타이밍에 피하는 ducking을 하는 방법은요, 편이 잽을 치셨다 싶으면 타이밍에 펀치 치시는 방향으로 살짝 대각선으로 숙이는 동시에 양무릎은 살짝 이런 식으로 구부리는 거예요. 펀치를 피하는 기술이 ducking이라는 기술이고요. 참고로 상대편이 반대쪽으로 치셔도 같은 방법으로 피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대편이 어느 쪽 방향으로 상관없이 치셔도 마찬가지로 그 타이밍에 상대편이 펀치 치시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대편이 반대쪽 방향으로 펀치를 날려도 똑같은 방법으로 ducking으로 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가요, 기본 펀치를 상대편 치실 때 피하는 기술이 ducking을 가르쳐 준 거라면, 이번에는 상대편의 킥을 칠 때 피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시작할게요. 상대편이 로우 킥이든 미들 킥이든 킥을 날렸을 때 하는 방법은 뒤로 백을 스텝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편이 킥을 치는 타이밍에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상대편 킥을 잡는 방법, 그 방법밖에 없어요. 초보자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뒤로 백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까 두 번째 방법으로 상대편이 미들 킥이든 로우 킥을 치실 때 앞으로 가면서 이런 거 잡는 방법은 그 정도 숫자 110은 한해서만 가능해요. 초보자분이 어설프게 배웠다고 이렇게 상대편 킥 치는 타이밍에 잡았다가 오히려 제대로 못 잡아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그냥 상대편이 킥이든 미들 킥이든 킥이든 그냥 무조건 그냥 뒤로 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 킥 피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렸다면 상대편이 하이킥을 칠 경우 피하는 방법은 허리를 핀 상태 이런 식으로 살짝 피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까지가 킥 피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해드린 거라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TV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TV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TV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은요, 아프리카TV 쪽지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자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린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이고요.